안녕 뷰어들. 전자레인지 진짜 편하긴 한데 이거 그냥 돌려도 되겠지? 하고 넣었다가 펑 하고 터지는 건 한순간. 오늘은 전자레인지에 절대 넣으면 안 되는 생활 속 물건들 알려줄게. 일. 알루미늄 호일 and 금속 용기. 불꽃 튀고 스파크 작렬. 전자파가 금속에 반사돼서 기기 망가지고 화재 위험까지. 금속은 무조건 아웃. 이. 일회용 플라스틱 용기. 컵라면 용기, 배달음식 플라스틱 그릇, 그냥 돌리면 환경호르몬 뿜뿜. 비피에이 같은 유해물질이 음식에 스며들 수 있어. 전자레인지 전용 용기 꼭 확인해. 삼. 계란 껍데기째 통째로. 생계란 그냥 돌리면 안 된다. 내부 압력 팡 터져서 청소만 한 시간. 익히려면 껍질 까서 노른자 터트리고 짧게 돌려. 사. 밀폐용기 뚜껑 닫은 채로. 전자파로 내부 압력 올라가는데 뚜껑 안 열면 폭발 가능성 있음. 살짝 열어두거나 구멍 뚫어두자. 오. 종이봉투, 신문지. 전자레인지용 종이가 아니면 열받아서 타거나 유해가스 나와. 특히 인쇄된 종이는 절대 넣지 말기. 전자레인지는 편하긴 해도 잘못 쓰면 위험한 전자제품이야. 안전하게 쓰고 덜 터지고 더 맛있게.